안녕하세요, 비트TV입니다. 디지털 경제에서 암호화폐 지갑 어플리케이션의 역할, 여러분들도 지금 전자지갑 갖고 계시죠? 어떤 걸 사용하는지는 제가 잘 모르겠지만 이제 여러분들의 아날로그적 지갑이 스마트폰 안에 있는 전자지갑으로 바뀔 날이 점점 다가오고 있음을 좀 느끼시죠? 자, 여기서부터는 구독자분들에게만 노출이 되는 영상입니다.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지금 제가 쉬움 지갑, XRP 기반 전자지갑 요 이야기를 한 두어 번 정도 했죠. 그리고 이제 조금씩 조금씩 암호화폐 지갑 어플리케이션에 관한 데이터가 뜨고 있습니다. 어쨌든 암호화폐는 2009년 비트코인의 탄생과 함께 지금까지 그 많은 우여곡절을 거쳐서 글로벌 금융계의 획기적인 힘으로 떠오르고 있다. 이 디지털 통화 영역은 빠르게 발전하고 있다. 전통적인 금융 패러다임에 도전하고 있고 그 가치를 인식하고 거래하는 방식의 혁명을 일으키고 있다. 암호화폐가 인기를 얻으면서 그 형태 자체가 다양해지고 있을 뿐 아니라 세계 경제에 점점 더 많은 영향을 미치고 있다. 디지털 통화 모델로의 이러한 전환은 금융 부문을 재편하고 기업, 정부 및 개인이 이 새롭고 분산된 형태의 통화, 이런 통화들이 급증하는 영향력을 인정하고 적응하도록 강요하고 있답니다. 요럴 거면서 이렇게 바뀔 거면서 생각들이 왜 그렇게 난도질을 했었는지 그 또한 뭐 저는 충분히 그 시절 그 시기에 맞는 그들의 프로그래밍이라 생각을 합니다. 그때는 말이야 안 됐었어. 근데 지금은 괜찮아. 암호화폐 지갑 어플리케이션은 암호화폐 보유를 관리할 수 있는 디지털 도구죠. 자, 이런 어플리케이션은 블록체인 네트워크와 상호작용하는 보안 인터페이스 역할을 하여서 사용자가 다양한 암호화폐를 저장하고 보내고 받을 수 있도록 해준다. 이 지갑의 기본 기능은 암호화폐 지갑을 무료로 다운로드하고 사용자에게 접근성을 제공하는 기능이다. 자, 이러한 어플리케이션의 핵심 기능은 공개키, 개인키 요 관리를 중심으로 이루어지는데 요게 어려운 게 아니에요. 공개키는 쉽게 말하면 전통 금융 안에서 이야기를 하다 보면 그냥 여러분들의 계좌번호, 그리고 개인키는 여러분들의 비밀번호. XRP나 비트코인을 다른 타인에게 받을 때는 공개키를 보내서 그 주소로 보내게 하고, 그리고 여러분들의 개인키로 그 암호화폐를 활성화시키고, 간단하죠. 공개키, 개인키 하니까 왠지 어려울 것 같지만 그냥 계좌번호와 비번이라고 <laughs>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쨌든 이런 키를 이해하고 안전하게 관리하는 것은 암호화폐 지갑 어플리케이션을 효과적으로 사용하는 데 가장 중요하다. 이는 블록체인 세계에서 디지털 자산에 액세스하고 근접하고 제어하기 위한 관문이기 때문이다. 여러분들이 은행 가서 통장을 개설하는 거와 똑같죠. 그겁니다. 그냥 뭐 어려운 게 아니라. 금융 포용에 있어서 암호화폐 지갑의 중요성. 암호화폐 지갑은 특히 은행 서비스를 받지 못하는 인구의 금융 포용을 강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 제가 뭐 이 이야기도 수십 번 했죠. 금융 문맹국, 금융 문맹인들을 위한 암호화폐, 전쟁, 뭐 기후위기, 기아, 난민 여러 형태로 수많은 사람들은 은행 계좌가 필요하지만 은행은 돈이 되지 않는 곳에는 절대 금융 인프라를 깔아주지 않죠. 하지만 암호화폐는 인터넷만 된다면 전 세계 어느 곳에서든지 그들의 자산을 받고 또 보낼 수 있는 행위 자체가 가능하죠. 그리고 아직까지도 성인 인구의 50%가 은행 계좌가 없습니다. 어쨌든 암호화폐 지갑은 전통적인 은행 장벽을 우회해서 공식적인 금융 시스템에서 제외된 개인이나 국가에게 생명선과 같은 역할을 할 수 있다. 경제가 불안정하거나 통화가 부풀려진 지역에서 암호화폐 지갑은 가치를 보존하고 거래를 할 수 있는 안전하고 안정적인 수단을 제공할 수 있다. 이러한 접근성은 금융 서비스를 민주화하여 인터넷 연결이 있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글로벌 경제에 참여할 수 있게 해서 경제적 역량을 강화시켜주고 성장을 촉진한다. 따라서 암호화폐 지갑은 디지털 거래를 위한 도구일 뿐만 아니라 금융 포용을 위한 촉매제로서 오랜 장벽을 허물고 글로벌 규모의 금융 참여 기회를 창출한다. 그리고 암호화폐 지갑을 통한 중개화 및 비용 절감이 가능하다. 암호화폐 지갑은 은행 및 결제 프로세스와 같은 전통적인 middleman, 중재자, 신뢰할 수 있는 제3자들을 제거해서 충분히 금융 거래에 혁명을 일으킬 수 있다. 이러한 중재자들의 제거는 거래 프로세스를 간소화시키고 비용을 크게 절감하고 효율성을 향상시킨다. 국제 송금이 가장 중요하죠. 공식적인 절차만 6군데를 거치고 3일 정도 소모가 되고 또 그리고 과할 정도로 책정된 수수료들이 사라진다는 거죠. 이러한 효율성은 국제무역에 종사하는 기업과 국경을 넘어 송금을 보내는 개인에게 매우 중요하다. 신뢰할 수 있는 제3자를 제거함으로써 암호화폐 지갑은 거래 수수료와 처리 시간을 줄여서 다양한 금융 활동에 점점 더 매력적인 옵션이 되어가고 있다. 이런 비효율적 비용들을 없애고 빠른 거래를 하는 기능들은 암호화폐 지갑을 진화하는 글로벌 금융 거래 환경에서 중추적인 구성 요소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이 데이터 하나로 제가 여러분들께 지금까지 이야기했던 모든 내용들이 담겨져 있죠. 왜 암호화폐가 인류에게 왔는지, 왜 지금까지 우리들이 믿어왔던 신뢰할 수 있는 제3자, 중재자, middleman들의 무능, 무책임, 그들의 횡포, 이런 것들 때문에 전 세계 사람들이, 인류가 얼마나 큰 고통을 겪고 있었는지 이야기를 하고 있고, 암호화폐 경제가 어떻게 발전할 건지를 여러분들에게 이해하기 쉽게 써놓은 것 같습니다. 자, 요 아주 깜찍한 데이터는 여기까지만 <laughs> 보겠습니다. 요번 강세장이 XRP를 위한 특별한 행사가 될 수 있다. 충분히 가능하죠. 지금까지 너무 막혀 있었죠. 혈관이 지금 이끼가 많이 끼었죠. 그런데 고놈들이 지금 뻥뻥 뚫리고 있죠. 지금까지는 가장 악재가 많았지만 시간이 지나니까 가장 호재였다. 지금까지 빛을 보지 못했다. SEC는 계속 리플을 괴롭혔지만 점점 하나둘씩 해결이 되고 있다. 그리고 가장 큰 명예 타이틀을 차지하려고 하고 있죠. 암호화폐 회사 최초의 뉴욕 증시 상장. 그리고 어쨌든 가장 중요한 건 미국이란 국가에서 암호화폐 중 첫 번째로 XRP를 인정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이벤트겠죠. 미국이 왜 그럴까요? 사용하려고 그런 거겠죠. 어떤 식으로든. 그게 뭐 CBDC든 아니면 마트에서 그냥 새우깡 정도만 사 먹어라 든, 미국은 리플을 떳떳하게 만들어서 사용하게 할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가장 큰 포인트는 결국 CBDC죠. CBDC. 지금 인양반도 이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중앙은행 디지털 통화, 인상적인 모멘텀, 팔라우, 부탄, 조지아, 홍콩, 몬테네그로 리플과의 파트너십, 영국 디지털 파운드, 유럽 디지털 유로, 미국 디지털 달러, 모두 다 그냥 XRP 리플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비트코인이 블랙록의 현물 ETF의 승인을 받고 리플 XRP가 완벽하게 암호화폐로 인정받고, 그리고 내년 4월에는 비트코인의 반감기, 그 어떤 상상을 하셔도 부족하지 않을까요? 자, 어쨌든 앞으로는 꽃길만 쭉쭉 깔려있죠. 그리고 그 중심에 XRP가 있습니다. 지금은 던지는 때가 아니에요. 또 말씀드릴게요. 그렇다고 해서 사란 건 아닙니다. 살짝 제가 걱정하는 건 본절이 왔다고 포기하지 말란 거예요. 살짝 그냥 움직였다고 thank you 하면서 이 시장에서 사라지는 그런 우를 범하지 말라는 이야기입니다. 잘 아시겠지만 비트TV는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구독자분들을 사랑합니다. 그리고 XRP를 통해서, 비트코인을 통해서 백만장자가 되시길 기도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저를 너무너무 힘나게 합니다. 감사합니다. 비트TV였습니다.